안녕하세요. 청두 주인장입니다. 어, 오늘은 어, 이월 육일, 이월 육일 목요일입니다. 그, 오늘은 지금 낮인데 너무 한가롭네요, 오늘도. 그, 이세계 아이돌이라는 버추얼 아이돌이 있거든요. 지금 이거 키링, 키링인데 이게 지금 행사 중이에요. 지금 두찜이랑. 그래서 이것 때문에 화요일날 런칭했을 때는 또 되게 바빴어요. 근데 십이월 달에 달력 굿즈보다는 지금 별로 그렇게 핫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때 달력 굿즈 때는 진짜 엄청 바빴거든요. 정말로 역대 뭐 중복, 초복보다도 되게 바빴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는 좀 뜨뜻미지근한 것 같아요. 두찜이 왜 이번에 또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낮에 지금 또 한가로워서 그냥 주절주절 떠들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어,
쿠팡이츠 주문.
조리를 좀 하고 오겠습니다.
쿠팡이츠.
제가 낮에 그 혼자 있다 보니까 혼자 만약에 이런 행사 때문에 바쁘거나 그러면 매점을 받을 수가 없어요. 방금 전에 어떤 대학생분 같으신 분이 오셔가지고 예약을 하고 가셨습니다. 이십 분 뒤에 오신대요. 그래서 그 전에 얼른 어, 영상을 찍고, 음, 제가 이제 자영업자가 되면서 아침마다 이제 기사 같은 거를 네이버 검색어에다가 그냥 자영업자 이렇게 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보니까 그 일 인 자영업자가 줄어든 영향이 컸대, 컸, 크대요. 자영업자 감소가 일 인 자영업자 수는 전년 대비 사만 사천 명 감소한 것으로 사백이십이만 오천 명으로 집계됐다. 진짜 많긴 하네요, 우리나라가. 근데 제가 이 일 인 자영업자, 일 인 자영업자 감소라는 게 일 인 자영업자 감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가 저희 청두는 저녁에는 월금, 화수목 이렇게 두 명, 두 명씩 알바가 있거든요. 청두 프린스, 우리 청푸들. 우리 청푸들이 있는데, 근데 오전은 진짜 오전 알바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오전 친구는 이제 말없이 잠수 타거나, 이제 예전에 이모님도 몸이 아프셔서 이제 간두셨고 제가 기다려 드렸는데 다시 복귀하시자마자 몸이 또 안 좋아지셔서 한 달 정도 하시고 이제 그만두셨거든요. 오전은 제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오전은 이제 청두 주인장이 혼자 일을 하고 있어서 제 생각에 일 인 자영업자가 줄어든 영향이 이제 자영업자 감소의 큰 이유가 제가 이제 요식업을 하다 보니까 어, 회사 다닐 땐 진짜 몰랐는데 이 손이, 어, 진짜 손이 엄청 빵빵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막 무슨 장갑 글러브 낀 것처럼 손이 막 안 구부러지는 거예요. 막 이렇게 해요. 진짜 거짓말 같지만 진짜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몸을 갈아서 넣는 거죠. 일 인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 하는 거잖아요. 사장님이 혼자 다 하는 거잖아요. 여기 모든 것들 다 하고 다 하시잖아요. 자기 시간도 없지, 돈은 안 벌리지, 몸은 아프지 하니까, 근데 경기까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오전에 혼자 일을 하면서 그냥 너무 몸이 그냥 진짜 일을 할 때는 뭔가 초인적인 힘이 발, 발휘돼가지고 막 일을 하는데, 실제로는 이제 집에 가면 막 등짝이랑 막 안 아픈 데가 없거든요. 제가 요즘에 이제 감자를 또 엄청 까다 보니까 여기가 또 엄청 아픈데, 그래서 아마 정말 일을 하시다가 현타가 오시기 때문에 다들 관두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빨리 경기가 좋아져야 되는데 답답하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저도 회사 다닐 때는 친구들이 막, 아, 그냥 진짜 장사나 하고 싶다. 장사나 할까? 돈이 없어서 장사도 못해. 막 이러면서 친구들끼리, 우리 동료들끼리 막 그렇게 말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 그 시절이 참 그립기도 해요. 그냥 회사 다니면서 네, 그렇게 놀았던 시절이 그립기도 합니다. 지금 손이 되게 빵빵하다고 했는데 지금은 또 오후 되니까 살짝 이게 말랑, 이게 뭐야, 헐렁해졌는데, 이 반지가 원래는 여기 가운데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일을 하면서 손이 너무 부어가지고 호수, 반지 호수가 바뀌어가지고 어, 요식업은 진짜 몸이 말이 아닙니다. 아, 진짜 힘들긴 해요. 근데 게다가 돈까지 안 벌리면 진짜 슬플 것 같, 슬픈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청두를 차린다고 했을 때 되게 친한 어떤 친한 분이 계세요. 친한, 어, 형님께서 진짜 몸 갈아서 넣으면 진짜 몸 병신돼서 나온다, 막 이런 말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몸 생각 많이 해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냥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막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장사가 막 옛날처럼 엄청 바쁘지는 않아서 사부작 사부작 주문이 들어오거든요. 낮에는 보시다시피 지금 되게 조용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원래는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을 걸고 이렇게 운동을 갔다 오기도 했었었거든요. 몸이 너무 아프니까. 근데 지금은 부타 없이 제가 한 여섯 시까지 있어요. 그러면 친구들이, 청푸들이 출근을 해요. 두 명이 나온다 했잖아요. 그럼 그 친구들이랑 같이 한 일곱 시까지 피크 띄워주고 이제 퇴근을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반 오토의 삶을 산 지 지금 일주일도 안 됐지만 어, 그렇게 하면서 일단은 불경기인 걸 너무 탓하지 않고 <laughs> 슬퍼하지 않고 일단 제 시간을, 저녁 시간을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하며 그렇게 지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좀 그냥 뭔가 주절주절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음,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서 화이팅!